안녕하세요, 극세사 여러분. 남성복 입는 디자이너 민지입니다. 앞으로 제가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에게 저의 일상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저의 평범한 일상과 그리고 디자이너로서의 모습, 그리고 주말에는 운동을 하는 모습까지 좀 담아보려고 합니다. 그럼 저의 일주일 동안의 브이로그 많이 기대해주세요. 저는 지금 출근 준비에 한창인데요. 오늘 제가 선택한 룩은 이 렉토의 그린 컬러의 오버핏 셔츠인데요. 이 렉토의 셔츠는 굉장히 품이 커요. 근데 이렇게 절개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좀 날씬해 보이는 그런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바지는 사실 남성용 팬츠인데 여자인 제가 좀 입기에도 굉장히 실루엣이 이쁘게 나온 제품입니다. 자, 출근 준비를 모두 마쳤고요. 그럼 지각하기 전에 회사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저희 해외 상품 사업부에 저희 동료들과 함께 점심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도곡동의 핫플 미누시. Oyster 혹시 좋아하시나요?
아, 좋습니다.
그럼 이거 한 피스씩 먹을까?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첫 번째 메뉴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laughs> 감태에 여러 가지 해산물을 올립니다. 이 연어알입니다.
껍질 이쪽에 버리시면 돼요.
여러분, 행복한 점심시간이 끝났습니다.
아, 또 이제
다시 일하러 들어갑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오늘 저는 소재 상담 외부 일정이 있어요. 제가 오늘 선택한 이 착장은 라프시몬스의 오버핏 화이트 셔츠입니다. 기본 셔츠이지만 이 와일드한 그래픽이 전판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되게 예쁜 것 같습니다. 여기에 제가 좋아하는 준지의 이 미니백을 매치를 해줬습니다. 컬러가 굉장히 예쁘죠? 그럼 소재 상담하러 한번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럼 여기서 디자이너들은 원하는 소재를 찾아서 샘플 신청을 하고 옷을 만들기도 하죠.
보면 이게 우분인데 이렇게 저지성처럼 이렇게 늘어나.
이거 진짜 좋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다음에 또 봐요.
짠! 오늘 저의 라운딩 룩입니다. 말본골프의 리조트 컬렉션 원피스입니다. 셔츠형인데 긴 원피스 형태로 되어 있어서 하나만 입기에도 굉장히 예쁜 그런 옷이고요. 블루 컬러의 레터링이 굉장히 예쁜 선캡을 매치를 해줬고요. 저희 집 MD님의 오늘의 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말본골프에 마찬가지로 리조트 컬렉션 중에 하나고요. 보시면 이 오픈 카라 셔츠와 반바지 셋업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여행을 떠나야 될 것 같은 그런 룩입니다.
Go go go.
자, 이렇게 선패치를 한번 붙여봤는데요. 와, 이 쿨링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엄청 시원해요. 자외선으로부터 저의 소중한 피부를 아주 잘 지켜줄 것 같습니다. Good shot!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들어간 거죠 이거?
에이, 들어간 거 아니지.
들어간 거죠 이거? 오, 나이스 샷. 오.
저한테 약간 실력이 안 되시는 것 같은데요?
착잡하네요.
<laughs> 자, 이렇게 오늘의 라운딩을 마무리를 해봤는데요. 아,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이제 맛있는 거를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남편이 졌으니까 맛있는 거 사주겠죠? 안녕! 오늘 저의 룩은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좀 시원하게 연출을 해봤어요. 제가 오늘 선택한 이 팬츠는 에이세컨즈의 스트레이트 진인데요. 되게 큰 사이즈를 제가 지금 골랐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게 루즈하게 실루엣이 연출이 되면서 허리단을 이렇게 접어가지고 좀 색다르게 매치를 해봤거든요. 여기에 저는 아미의 하트 볼캡을 매치를 해서 시장조사 룩을 완성을 해보았습니다. 제한 속도를 절대로 넘지 않는 저는 슈퍼 초보 운전자입니다. 저에게 제발 자비로운 양보를 꼭. 소재업체에 도착을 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골프에 관련돼서 소재를 조금 보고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저는 후배와의 저녁 식사 약속이 있어요. 그래서 민주킴의 퍼프 소매가 굉장히 사랑스러운 블라우스입니다. 이 블라우스는 이쪽이 뒷면이에요. 저는 이렇게 거꾸로 한번 뒤집어서 연출을 한번 해봤고, 팬츠는 제가 좀 루즈한 실루엣에 이제 코튼 팬츠를 찾아봤는데 여자 옷에는 이런 실루엣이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선택한 상품은 이제 에이세컨즈의 men's 상품입니다. 저희 신입사원 나빈 프로님과 멘토링을 하기 위해서
안녕하세요. <laughs> 낮에 나오니까 너무 좋네요. <laughs>
저녁 식사 장소는 레니 뮤직바입니다. 제가 이렇게 나빈 프로님의 멘토가 되었는데요. 저의 혹시 첫인상은 어땠나요?
되게 멋있는 <laughs> 분이 있으신 것 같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딱 멘토분이셔서
저 절대 시킨 멘트 아닙니다.
<laughs>
뭐 힘들거나 도움이 필요하거나 그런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선배가 되도록.
전 너무 든든해요.
<laughs> 극세사 여러분, 저와 함께한 일주일 동안의 일상 잘 보셨나요? 더 궁금하신 모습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